앞에 영상에서 신구약 사백 년 중간시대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보았는데요. 그럼 이 신구약 중간시대에는 어떤 중요한 인물들과 사건들이 등장했을까요? 바벨론 포로 이후 유대는 페르시아, 헬라, 셀레우코스 왕조의 지배를 차례로 받게 됩니다. 이 과정 속에서 마카비 혁명이 일어나고 유대는 하스모니안 왕조 아래에서 약 백 년간 자치를 누리게 됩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며 이 지역에 새로운 강대국이 등장하는데요. 바로 로마입니다. 로마는 기원전 팔 세기경 이탈리아 반도 중부에서 시작된 작은 도시국가였어요. 그러나 세력을 빠르게 확장하여 기원전 이백칠십 년경 이탈리아 반도를 통일합니다. 로마는 전쟁을 통해서 많은 포로를 잡아 그들을 검투사, 즉 노예 전사로 만들었고 이들 가운데서 대규모 반란이 일어납니다. 이 반란을 진압하는 과정에서 로마는 세 명의 강력한 인물을 중심으로 권력을 재편합니다. 크라수스, 폼페이우스, 율리우스 가이사르. 이들이 바로 제일 차 삼두정치의 주인공입니다. 가이사르에서 아우구스투스로 내전 끝에 카이사르가 권력을 장악하고 이집트의 여왕 클레오파트라와 동맹을 맺은 뒤 종신 독재관이 됩니다. 그러나 결국 암살로 생을 마칩니다. 그 옥타비아누스, 안토니우스, 레피두스가 제이 차 삼두정치를 구성합니다. 하지만 안토니우스가 클레오파트라와 결합하면서 옥타비아누스와 충돌하게 되고 결국 패배하죠. 이로써 옥타비아누스는 아우구스투스로 즉위하며 로마 공화정은 끝나고 제정이 시작됩니다. 자, 이러한 세계사적 흐름 속에서 로마 장군 폼페이우스가 기원전 육십삼 년 예루살렘을 점령합니다. 이때부터 유대는 공식적으로 로마의 지배 아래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약 성경을 열면 로마 황제가 있고 그 아래 헤롯, 그리고 그 아래 유대 백성이 있는 낯설고 복잡한 정치 구조가 등장하는 것입니다. 로마는 직접 통치하기보다 에돔 출신 가문을 앞세워 유대를 다스리는데요. 그 중심에 선 인물이 바로 헤롯 대왕입니다. 로마가 세운 왕이지만 유대인의 왕이라 불린 사람, 그리고 예수님의 탄생 당시의 통치자였어요. 헤롯 대왕은 유대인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 무려 사십육 년 동안 예루살렘 성전을 확장, 재건했고 이 성전을 헤롯 성전이라고 부릅니다. 다음은 분봉왕입니다. 헤롯 대왕이 죽은 후 유대는 하나의 왕이 아니라 그의 아들 세 명의 분봉왕에 의해 다스려집니다. 헤롯 안티파스는 갈릴리를 다스리며 세례 요한을 처형하고 예수님을 조롱합니다. 헤롯 빌립은 북동쪽 변방 지역을 통치합니다. 아켈라오는 유대와 사마리아를 다스리다 폭정으로 폐위됩니다. 그 결과 유대와 사마리아에는 로마 총독이 직접 파견되고 이때 등장하는 인물이 예수님을 재판한 본디오 빌라도입니다.
이처럼 신약시대의 유대는 로마의 권력, 헤롯 가문의 정치, 그리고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얽힌 이중적이고 삼중적인 구조 속에 놓여 있었습니다. 바로 이 무대 위에서 예수님의 사역과 신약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그리고 산헤드린 공의회가 있습니다. 자치기관으로서 최고의 기관이에요. 그럼 공의회는 언제부터 있었을까요? 모세 시대에 모세를 돕던 오십 부장, 백 부장을 장로들, 방백들이라고 불렀습니다. 신약에서 산헤드린이라는 이름을 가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대제사장들이에요. 신구약 중간 시대에 대제사장 안나스, 아론의 후손이 아니죠. 로마가 돈을 내는 사람에게 대제사장 역을 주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대제사장 안나스가 나오죠. 대제사장이 한 일이 장사를 한 것이에요. 성전에서 재물 장사를 네, 하게 된 것이죠. 왜 그럼 예루살렘 성전에서 재물 장사를 했을까요? 대제사장이 될 때 엄청난 돈을 수리아 총독에게 바치고 그 자리를 땄기 때문에 본전을 찾기 위해서죠. 그래서 신약의 예수님께서 첫 유월절 때 예루살렘 성전에서 청결 작업을 한 것은 이런 백그라운드를 우리가 배경으로 이해해야 됩니다. 주일날 장사를 했나 보다 정도가 아니라 이 도도히 흘러내려오는 흙탕물과 같은 상황에서 예수님께서 왕은 나다를 외치며 성전을 청결케 하신 사건입니다. 이것은 신구약 중간 시대의 배경을 모르면 이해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또 알아야 될 인물들이 서기관입니다. 회당에서 가르치는 사람이었죠. 랍비라고도 불리우고요. 율법사, 서기관 이런 사람들입니다. 다음은 바리새파입니다. 에스라 이후 에스라의 운동이 실마리가 되어서 말씀 중심으로, 회당 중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며 여러 곳에 흩어져 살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선택된 민족이라는 것을 인식하고 있었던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정통 신학파라고도 할 수 있는데 에스라의 라인을 따라서 율법, 모세 오경을 연구하는 학자들이 예, 많았습니다. 이러한 율법을 해석하고 모세 오경을 개량하고 이것을 적용하기 위해 필요해서 만들어진 것이 바로 장로의 유전이죠. 뭐 안식일에 걸어갈 거리는 몇 킬로미터 뭐 등등 세부적으로 이렇게 율법을 만들었습니다. 모세 오경에 덧붙여 생활 전반에 걸친 많은 율법이 있었어요. 그런 공동체의 성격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신구약 중간 시대 속에 이 유대교가 등장하기 시작하는데요. 로마나 대제국과 결탁되지 않고 유다의 순수한 말씀을 연구하는 신학자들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바리새파를 존경합니다. 바리새인들은 민중이라는 세력을 등에 업고 있었는데요. 그래서 그들은 정치적으로 보다 종교적인 면에서 더 인정을 받는 그룹이었습니다.
니고데모, 바울과 같은 바리새인도 있었던 점으로 보아 진지하게 율법을 연구하며 구약을 계승하려는 그룹임을 알 수 있습니다. 구약에서 흘러내려오고 있었던 하나님 나라 운동이 이들을 통해서 명맥이 이어져 내려온 것이 사실입니다. 오늘날까지도 정통 유대교라는 이름으로 이어지는 유대교의 핵심 세력이 바로 이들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사두개파가 에이디 칠십 년 또 한 번의 예루살렘 멸망과 함께 사라진 것에 비하면 바리새파야말로 유대교의 핵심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사두개파들인데요. 사독이라고 하는 솔로몬 때의 제사장의 이름을 따서 온 이름으로 학자들이 추정합니다. 제사장들이죠. 이들은 성전 중심의 문화를 주도하는 신학 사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었어요. 당시 성전은 대제사장을 중심으로 성전 문화가 이루어지죠. 힐카누스라든지 하는 사람들이 레위 혈통을 쫓아서 다스리기도 하고 또 예배를 드리려고 했었는데 로마 시대쯤에 와서는 로마에서 돈을 받고 대제사장을 임명했기 때문에 제사장이 로마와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돈과 연결되어 있었죠. 로마 사람들은 레위 혈통과 상관없이 자기네 말을 잘 듣는 사람을 세우기를 원했어요. 수리아의 총독이 대제사장을 임명하기도 했습니다. 따라서 제사장 중심이었던 사두개파는 매우 현실적이고 또 물질적이고 실용적이었고 돈과 결탁되어서 상당한 부를 지닌 기득권 세력이었다고 볼 수 있어요. 그는 모세 오경인 토라만 연구하고 인정하기 때문에 부활이나 내세, 천사나 영의 존재를 믿지 않죠. 자, 그리고 열심당이 있습니다. 칼을 품고 다녔다고 해요. 비느하스의 사건을 근거로 합니다. 모세 때 모압 평지에서 음란죄를 범하여 전염병이 돌자 비느하스가 그 두 남녀를 살해함으로 하나님의 노가 그치고 전염병이 그친 것을 근거로 합니다. 이것을 근거로 하여 이들은 칼을 품고 다니면서 하나님의 열심을 대신해서 싸우는 사람들로 나타나는 민족주의 운동이 바로 열심당원이었어요. 그런데 문제는 이 열심당원이 주창한 것이 메시아여서 메시아라는 말을 쓰면 사람들은 열심당원으로 생각을 한답니다. 메시아가 열심당원에서 온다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도 스스로를 메시아라고 말하기를 꺼려했습니다. 이 시카리, 열심당원 때문에 그랬던 것이죠. 이것이 메시아 은닉사상, 이러한 신구약 중간시대의 역사를 이해해야 우리가 신약을 읽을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역사적 배경 속에서 각 파의 성격을 이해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엣센파가 있는데요. 광야에서 공동체 생활을 했습니다. 세례 요한이 대표적이죠. 이들이 거주했던 동굴에서 발견된 사해 사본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신약에 들어가기 전에 이런 감각이 있어야 신약이 재밌어지겠죠. 이렇게 신구약 중간사를 이해하고 또 신약 성경을 읽는다면 복음서에 등장하는 바리새인과 또 사두개인들, 회당 중심의 신앙, 메시아에 대한 간절한 기다림, 예수님의 복음이 오랜 침묵의 시대를 통과해 완성된 하나님의 구원 계획임을 우리가 깊이 깨닫게 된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 함께 신약 성경으로 여행을 떠나볼까요? 기다림 끝에 오신 예수님을 만나는 여정입니다. 말씀은 오늘도 우리를 조용히 초대하고 있습니다. 함께 그 여정을 시작해요.